최근에 치열한 스마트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세계적인 기업들이 최선을 다하는데요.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과 화웨이 그리고 애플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경쟁자를 모두 물리치고 당당하게 22% 점유율로 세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삼성이 1위를 하고 있는 원인은 다양하겠지만 전문가들과 관계자들은 단연 삼성전자 기술력이 원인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런 삼성이 차세대 스마트폰은 접는 시대가 될 것이라면서 세계 최초로 폴더블 폰을 양산해서 판매했는데요. 폴더블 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이 바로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입니다. 일명 접는 투명 필름으로 불리는 이 기술은 폴더블 폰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기술입니다. 그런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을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했다는 놀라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어떻게 된 사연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에서 낭보가 들려왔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폴드가 8일에 중국에서 출격했는데요. 판매 시작과 동시에 완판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갤럭시 폴드가 온라인에서 매진되는 시간은 겨우 2초, 눈 깜짝할 시간인데요. 갤럭시 폴드 초기 물량은 겨우 2만 대밖에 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한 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중국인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진풍경도 연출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중국에서 사드 보복과 중국 당국이 자국 기업 육성이라는 악재를 딛고서 이룩해낸 놀라운 성과입니다. 중국에서 판매되는 갤럭시 폴드 가격은 16,000 위안으로 원화로 환산하면 265만원에 해당합니다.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완판이 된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11일에 2차 판매에 돌입한다고 중국 홈페이지에 공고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삼성은 중국에서 5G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직 중국에서 5G 스마트폰 시장이 크지 않지만 무려 29% 점유율로 2위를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5G 스마트폰 시장이 더욱 성장할 예정이기에 삼성전자의 눈부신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폴더블폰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폴더블폰 핵심 부품은 바로 투명 폴리이미드입니다. 이번 일본 수출 규제 품목에 들어간 세 가지 종목 중 하나인데요. 세 가지 품목은 바로 불화수소와 포토레지스트, 그리고 플루오린 폴리이미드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로 국내 기업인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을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했다는 것이죠. 코오롱 인더스트리에 따르면 지난해 경북 구미공장에 양산체제를 구축했고 이번에 양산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연간 최대 3천만 대까지 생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련 업계 종사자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원래 일본 기업인 스미토모 화학에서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을 공급받아서 갤럭시 폴드를 생산하려고 했으나 수출 규제에 걸렸기 때문인지 스미토모 화학으로부터 대량 공급이 어렵다는 입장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코오롱 인더스트리를 통해 새로운 공급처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가 단행한 첨단 소재 수출 규제가 오히려 삼성이 국내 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계자들에 따르면 지난 6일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삼성전자에서 진행하는 매우 까다로운 퀄리티 테스트를 통과했고, 이를 바탕으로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삼성전자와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화면 보호막으로 쓰이는 투명 폴리이미드 납품 계약까지 맺었다고 합니다. 삼성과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들리는 소식에 따르면 스미토모 화학은 아직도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을 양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기술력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국 불매운동 여파와 아베 총리가 수출 규제를 단행하고 있는 마당에 스미토모 화학 입장에서는 미래가 매우 불투명했을 겁니다. 즉 스미토모 화학이 투명 폴리이미드를 양산한다고 해도 한국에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을 수출하기 어렵다는 판단을 했기에 양산이 늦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일본은 이런 상황이지만 한국 기업들은 더욱 첨단 소재 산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한국 기업인 SKC 역시 10월 달에 충북 진천 공장에 투명 폴리이미드 양산 체제를 구축했고 곧 양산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폴더블 폰 시대가 다가오고 있으며 관련 업계에 따르면 투명 폴리이미드에 대한 주도권 싸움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다른 스마트폰 기업들도 폴더블 폰을 출시할 예정이며 rollable TV 시장 역시 커지면 커질수록 투명 폴리이미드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이라고 합니다. 10년 전만 해도 첨단 소재 산업하면 일본을 떠올렸는데 이제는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됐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한국이 우위에 선 소재 산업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기업들끼리 서로 상생해서 한국이 첨단 소재 산업에서도 일본을 누르고 융성한 발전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